두 마리 성공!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호잇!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유튜브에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 게낚시하려고 송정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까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현재 송정해수욕장, 부산 송정해수욕장입니다. 현재 상황이, 여기 현재 서핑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저 게낚시는 처음이거든요. 게낚시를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낚시방에 여쭤를 봤는데 여기가 모래게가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 오늘 여러분 제가 게낚시는 처음인데 만만의 콩떡 준비를 했습니다. 오. 여러분 중간에는, 해수욕장 중간에는 서핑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는 여기 끄트머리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 잡는 방법은 유튜브를 좀 많이 봤고요. 그 다음에 낚시방 아저씨분들의 하는 방법을 좀 많이 배웠습니다. 고마 됐어. 아, 야, 더워. 원래 반조기 때문에 머리 물이 빠질 거거든요? 앞에 좀 놔둬도 될 것 같아요. 와! 왜 돗자리 물 들어왔어? 아, 내 가방. 시장이 안 좋구먼. 돗자리 다 젖었어. 시작이 좋댔는데 <laughs> 10분 만에 안 좋아졌어. 돗자리 다 내렸다. 젠장. 게 어찌 잡냐고요? 알려드릴게요. 저도 유튜브랑 낚시방 아저씨한테 여쭤봤거든요. 낚시방에 가시면은 게 그물이라고 판매를 하거든요. 이거는 다대포에서 그때 제가 샀던 꽃게 낚시망 하나 2,000원. 또 두 개는 방금 송정에서 산 겁니다. 게망. 총 두 대를 던질 거고 여유분 두 개.
오늘 바람 별로 안 분댔는데 오늘 여기 좀 바람이, 이게 돌풍일걸? 오늘 바람 한 이 정도 돼요. 이건 지금 돌풍이에요, 돌풍. 잠시 부는 바람. 시원하네 뭐. 준비물도 소개시켜드릴게요. 게를 담을 통, 락앤락 통. 이것도 하나 샀어요. 난 가위. 혹시나 몰라서 가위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이 이거를 낚시할 때 이게 하나 필요하다 그래서 이거 폴리글로브 의료용 위생장갑. 이게 이거에 낚시할 때 잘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의료용 위생장갑. 이것도 하나 샀어요. 오늘 좀 뭐 많이 샀어요. 그 다음에 게 그물에서 떼낼 니퍼. 그리고 제일 중요한 미끼입니다. 미끼는 두 종류예요. 제가 오늘 시장을 다녀왔거든요. 정육점에 가가지고 비계를 좀 달라고 했더니 진짜 비계를 진짜 꽁다리 이만큼을 모아주신 거야. 그래서 공짜로 가져가라고 하시더라고. 진짜 이만큼. 근데 그만큼은 필요가 없어서 그냥 조금만 주세요 했어요. 근데 그냥 한 봉다리? 이 반봉다리를 주셨는데 제가 집에 가가지고 따로 또 이만큼만 덜어왔습니다. 비계. 돼지 비계. 일단 돼지 비계 이만큼 가지고 왔고. 내 봉다리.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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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끝까지 달려라 하니.
야, 오늘 바람 왜 이렇게 불어? 뭐야 이거? 고등어 대가리를 몰래 버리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나 고등어 대가리 한 2,000원치를 사려고 했는데 안 파시더라고. 바쁘시다고. 그래가지고 고등어 한 마리를 샀습니다. 한 마리에 2,000원. 자, 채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물이 들어온다고요? 오늘 물이 들어온다고요? 아, 난 간조가 7시인 줄 알았더니 만조가 7시였어? 이게 여러분 미끼 넣는 통이라는데요. 이게 미끼 넣는 통이래요. 그 내가 장갑 샀다 했잖아.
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그냥 위생장갑이네. 아니야, 여기 봐봐요. 폴리 의료용 위생장갑이라 그래가지고 난 고무 의료 장갑인 줄 알았어. 의료용이잖아, 의료용. 수술 장갑인 줄 알았지. 의료용 장갑이라 했길래, 아, 이건가? 이거 샀지. 근데 이거 뭐야? <laughs> 완전 낚였어. 일단 비계를 넣고 오징어를 이 정도만 넣을까? 나의 고무고무를 보여주겠어. <laughs> 뭐야? 10m 날라간다, 10m? 다시 던져야 되나? 야, 왜 바로 앞에 떨어지지? 이거 된 거지, 이거. 근데 나 유정비어 때 들고 왔어, 유정비어 때. 유정비어 때는 여러분, 추가 45호까지 버팁니다. 유정비어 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유정이. 여러분들 예전에 첫사랑 유정이를 기억하십니까? 아, 몇 미터 날라갈까? 뭐야, 이거. 야, 안 날라가! 무거워서 안 날라가. 여기 송정이 게낚시로 유명해요. 유명한 데예요. 여러분, 낚시방 아저씨가 무슨 20분에 한 번씩 거두라고 하셨는데 지금 저 검은 색깔 던진 지 30분 됐거든요. 한번 던져볼까? 검은색 올려볼게요. 뭐야 이거. <laughs> 야, 낮에도 잡힌다 그랬지. 이거 누가 여기 누가 개 없다 그랬어요. 낮에 개 있다 그랬잖아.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기다려봐. 기다려. 여러분들 좀 기다려봐봐요. 대박 흥분했어요. 대박이요. 개 잡았어요. 야, 내 잡히다 그랬지? 야, 기분 대단히 좋아. 아, 뭐야. 금게.
야, 제가 분홍 색깔 좀 올려보자. 분홍 색깔 30분 됐나? 핑크 없어. 내가 핑크를 저쪽 방향으로 던졌는데 없거든. 이쪽 방향으로 던져봐야겠다. 핑크 니은 니은. 깜둥이 올릴 시간입니다. 오! 오! 야! 대박! 세 마리! 세 마리! 제법인데요. 별 말씀을요. 제 실력인데요, 뭐. <laughs> 세 마리. 야, 대박. 야, 대박이야, 진짜로. 나 진짜, 진짜 나 천재인가 봐. 박수 어디서 치나요? 여기서요! 야! 금게야, 네 친구 왔다. 금게야, 네 친구 왔어. 야, 근데 지금 내 주변에 파리가 5,000마리 있어. 고등어, 시장 가니까 고등어 대가리를 안 주시길래 고등어 한 마리 그냥 샀어요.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 야, 너 너무 귀여워. <laughs> 팔딱팔딱 거리는 것 봐. 야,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아잉2. 네? 부산 사세요?
예?
부산 사세요?
아니, 성남에, 경기도 성남, 예.
성남? 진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기 고향이 부산?
아, 고향이 부산이다.
어?
고향이 부산이다.
아, 진짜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기.
아예 만나려고 내가 했는데, 진짜 만나네.
진짜요? 만나려고 마음 먹고 오셨어요? 오, 진짜.
예.
성남에서 오시면서, 아잉이 만나려나? 이렇게 생각하셨어요?
아이고, 그래서 대변 또 아잉 했는데 오늘 갔다가 지구리 잡아 왔잖아.
쥐치 잡으셨어요?
예.
아, 와. 쥐치 잡으셨대. 사진?
그래서요?
당연히 되죠. 당연히 되죠. 야, 오세요, 사진 찍어요, 여기다. 그거 셀카, 아! <laughs> 셀카. 찍어요.
하지 말고 사진은 됐고, 이런 노는 건 됐고, 안 나오고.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거 안 나오고. 이렇게 같이.
어, 해.
진짜 아잉님을 만나네.
아, 이렇게 찍으면 되죠?
오, 우리 아잉님 만나서 좋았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리바이벌.
어?
아, 제가 우리 마누라.
아, 마누라.
여보세요?
<laughs>
아잉2 만나고 이야기.
아잉2 만났다고?
진짜 아잉2 만났어.
<laughs> 좀만, 영상통화, 영상통화.
여기 송정해수.
영상통화.
아잉2 만나가지고 사진 찍고 딱 가서.
영상통화 콜. 안녕히 가세요.
네, 영원한 팬 될게요. 감사해요, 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사진? 네, 오세요. 하나, 둘, 셋. 어디야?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금게 4마리. 자꾸 파리가 꼬이거든요, 제자리에. 근데 게낚시 되게 재밌다. 요즘에요, 원투 하면 망둥어 이런 것만 잡혀서 색다른 낚시 없을까 해서 게잡이를 해봤는데 되게 재밌다. 이것도 다음에 쓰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빨간 색깔 미끼통이 있네. 언니, 저희 아빠 언니 팬인데 매일 TV에 언니만 나올 정도로 많이 보는데 실제로 언니 보고 엄청 좋아해요. 언니 너무 예뻐. 어? 선생님, 아까 그분이에요? 아까 저 사진 찍은 분? 아, 진짜? <laughs> 아, 그분이야? 경기도 성남에서 오셨다는 분? 와, 진짜 TV에 나만 나올 정도로 시청을 하신대? <laughs> 화면 잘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사인도 해드릴 수 있는데. 영상통화도 괜찮은데. 나 시간이 많은 여잔데. 이응, 이응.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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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야! 야, 나 물 다 들어갔어. 야, 혼자 이응, 이응 하고 있는데 돗자리에 물셀이 다 들어갔어. <laughs> 돗자리에 물셀이 다 들어갔어. 야, 혼자 이쁜 척 하고 있었는데.